자, 일단 고장 증상을 한번 볼까요? 여기 부분에서 지금 에어가 많이 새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에어를 다 빼고 작업을 할게요. 여기 보시면 에어 빼는 요 콕이 있죠? 자, 이제 에어는 다 빠졌고요. 제가 지금 예상하는 거는 여기 지금 요 엔진하고, 여기서 에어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 부분하고 여기 개스킷 부분에서 조금 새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이 좀 들거든요. 이게 프랜차이즈를 운영할 때 이런 잔고장들이 많습니다. 기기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얼마나 빨리 이제 수리해 주느냐가 사실은 관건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개스킷 부분에 밑에가 굉장히 좀 많이 파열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바람이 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이 이제 개스킷 같은 액상 튜브형 그 액체 개스킷이나 아니면은 이제 여기 맞는 규격 개스킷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일단 요 실리콘으로 좀 대치를 하려고 합니다. 요거가 그 저희 뭐 이렇게 얼리는 그 뚜껑 실리콘 재질인데요. 요걸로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일단 개스킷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양은 이렇게 떴고요. 그래서 이대로 일단 조립을 해주고 1차 완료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정식적으로 저희가 수리하는 게 아니라서 자, 한번 가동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실리콘으로 땜빵을 해놨는데 작동은 잘 수리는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좀 해주셔야 열이 올랐을 때 녹는 게 좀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모양으로 잘 잘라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훌륭한 개스킷 역할을 합니다. 실리콘이. 예. 일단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